우리민족서로돕기운동에서 사무총장을 했습니다. 강영식이라고 합니다.
네. 네, 저는 법무법인 지평의 김광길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개성공단에서 법무팀장으로 근무했었습니다.
네, 저는 서울시 남북협력추진단장 황방열입니다.
남북관계가 비핵화 협상과 연계되면서 어, 교류 협력도 전반적으로 막혀 있습니다. 어, 현재 활동하고 계신 분야별로 어, 현재 남북 교류 협력 현황과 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예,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북미회담의 결렬과 북한 비핵화의 문제에 모든 것이 집중돼 있는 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과연 어떻게 소위 지속 가능하고 소위 예측 가능한 대북 지원 활동을 다시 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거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 내지 질문이 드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렇지만 여하튼 간에 뭐 새로운 형태의 민간 차원의 교류 협력을 통해서 좀 남북관계의 물, 물꼬를 좀 터야 되지 않냐 그런 또 입장도 있고, 그래서 우선은 저희 뭐 대북지원 단체를 비롯해서 또 우리 서울시도 있지만 지방자치단체 또 중앙정부가 좀 힘을 합해서 좀 식량 지원을 통한 좀 남북관계 개선을 모색하는 좀 그런 시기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북 경제협력 사업이 작년에 굉장히 기대가 높았었습니다. 모든 기업이나 이런 우리나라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팀도 만들고 그래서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올해 하노이 회담의 실패 이후에 약간 관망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개성공단 내 기업들에 대해서 자산 실사 점검을 위한 방북 승인이 십칠 일에 있었습니다. 이 계기를 잘 이용해서 앞으로 남과 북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개성공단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지금 이 국면에서 국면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가, 이런 게 이제 더 중요한 단계인 것 같아요. 서울시 얘기를 조금 드리면, 저희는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업이 이천삼십이 년 하계올림픽, 이걸 이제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작년 구월에 저 평양 정상회담에서 남북 공동 추진한다, 이게 이제 명시 합의문에 들어갔고, 그에 따라서 국내 유치도시로 서울이 이제 결정이 됐고, 북은 당연히 이제 평양을 할 테고, 그래서 어, 서울 평양 공동협력단 올림픽을 위한 이런 이제 준비를 그 체육회담이 열리면 그걸 통해서 이제 만들어 보겠다 이런 구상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대동강 수질 개선 사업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제 중에 하나는 그 북한 식량 지원 문제입니다. 그에 대한 준비 이런 것들을 좀 지금 현재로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그 대북 지원을 둘러싼 우리 사회 논쟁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아, 대북 지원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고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한지에 대해서도 어, 세 분 전문가께서 이걸 좀 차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북한이 이천 년도 들어서 사실 국제사회 식량을 공식적으로 요청한 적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 식량 사정, 특히 작년에 재해라든지 가뭄들이 반복돼 있고, 특히 제재로 인해서인지 제대로 영농자들이 적게 공급이 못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식량이 근 한 십오 년 만에 가장 생산량이 낮아졌고, 그러다 보고 그러다 보니 또 제재로 인해서 뭐 제대로 수입들이 안 되다 보니까 식량의 다양성이 부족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어려움에 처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국제기구라든지 또 우리 민간단체들한테 직접 요구를 하지 않지만 뭐 해외 동포 단체를 통해서 긴급한 식량 지원을 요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구체적으로 얼마나 부족하냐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식량의 부족을 어떻게 해소하느냐의 중장이 문제인데, 다만 하나 그런 게 있겠죠. 이게 언제까지 그래, 그럴 거냐 이거죠. 뭐 이십 년 넘지 않습니까? 계속 식량 부족하면 지원하고 식량 부족하면 지원하는 방식인데, 저희 같은 단체들 입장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북한의 식량 부족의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소위 농업생산 향상이라든지 또 북한의 경제 발전이라는 건데, 좀 그런 측면에서 좀 식량 부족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소하는 그런 중장기적 개발협력 사업에 좀 집중해야 되는데,
식량 문제를 가지고 얘기할 때 너무 이걸 남북관계 개선 측면, 요, 요걸 이렇게 강조해서 얘기하는 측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왜 그게 제가 생각에 중요하냐면 북한을, 북한을 경직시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지금 북한의 반응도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북한은 명, 제가 알기로는 명시적으로 식량을 뭐 받겠다, 안 받겠다 이렇게 얘기한 적은 없고, 그거보다는 더 그게 뭐 시시껍절하다 이런 식의 표현을 가지고 더 중요한 정치 군사적 이런 근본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인도주의 사업이라는 것은 국제사회 국제법적으로 뭐 제재라든지 이런 것이 다 이렇게 예외로 구성돼 있, 있어요. 그리고 그게 원칙이고. 그런데 이것들이 실제로 그동안 지켜오지 않았다는, 지켜지지 않았다는 거죠. 굉장히 남북관계가 어려워도 어렵고 뭐냐 북한의 도발이 있더라도 인도주의적 지원 사업은 꾸준히 진행될 수 있도록 그건 분리를 해서 명확하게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는 원칙들을 일관되게 관치, 견지를 했어야 됐던 거죠.
아까 너무 인도적 지원에 초점이 주어져야지만 되지, 이게 남북관계가 전, 개선이라는 목표가 전면에 나서면 인도적 지원의 본질을 흐릴 수 있다는 말씀도 주셨지만 그 두 가지 방법의 차이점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번에 지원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지 그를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쌀을 어떻게 잘 지원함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민족 균형 발전에 기여하는 방식으로의 지원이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제도적 고민을 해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단순히 줄 거냐 말 거냐가 아니라 어떻게 주는 것이 남북 간 발전, 국민적 공감대 형성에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한 진정 고민을 해야 나가야 된다. 그럼으로써 지난 이십 년 동안 우리들의 발목을 잡고 있던 소위 퍼주기 논란, 또 쌀의 정치화라는 그런 논쟁에서 우리가 쌀을 국제시장 가격으로 주면 뭐 제재, 제재 때문에 어찌면 제재가 풀리면 북이 필요한 무연탄이나 예를 들면, 예? 뭐 반찬 광물도 한다, 이런 방식으로 유무통상의 방식으로 물물교환의 방식으로 쌀 지원해 나가면 공감도 공-, 있는 거죠.
저는 그러니까 쌀 지원 이야기를 하면서 유무상통 이야기를 하는 건 너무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 그러니까 쌀 지원은 그야말로 인도주의적 지원으로 지자체나 엔지오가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유무, 거기다 지금 쌀이 뭐 부족한, 얼마 부족하니까 쌀을 줘야 되는데 혹시 나중에 이제 뭐 무연탄도 가져오고 뭐 이렇게 섞어버리면 뭐 일이 안 될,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그건 별도의 문제인 거죠.
이 식량지원, 이게 인도주의적인 문제도 있고 이걸 가지고 이제 국면을 좀 바꿔보려고 하는 생각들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한 생각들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북으로 들어갈 때 이 배를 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인도적 지원을 위해서 식량을 실은 배도 평, 북한을 갔던 배는 육 개월 동, 육 개월 정도는 미국이나 이런 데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국제기구들이 이 배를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재가 이제 그런 식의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직접적인 식량 지원은 금지하고 있지 않지만 그 수송의 문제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친 거죠.
그거를 소위 최근 삼 월, 삼 월인가 유엔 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의 보고서에 의하면 특별히 다루고 있어요. 이게 의도하지 않는 결과, 전혀 의도하지 않은 네, 결과. 그것이 유엔 제재하는 인도적 지원에는 문제가 없도록 해야 되는데 오히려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인도 지원에 심각한 폐해를 갖고 있다.
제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남북이 교류하고 협력할 수 있는 분야를 적극적으로 찾아가려는 노력이 그동안 다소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렇다면 그 국제사회 대북제재 상황을 어, 고려했을 때 우리가 현재 상황에서 그럼 할 수 있는 어, 교류나 협력은 무엇이며 또 이를 위해서 또 개선해 나가야 될 제도나 과제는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제가 보기에니까 이름 뭐냐, 이 제재 만능론이라는 부분이 북한의 경제에 영향을, 제재가 경제에 영향을 준다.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어려움, 뭐 그러니까 뭐 물론 양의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은 그냥 영향을 줄 거다 봐요. 보는데 영향을 주지만 그 경제가 어려워진다고 해서 북한에 이 가지고 있는 핵을 포기하고 항복하고 나올 거다는 생각은 제가 보면 북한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다. 북한과 외부와의, 외부와의 교통을 열어서 북한에서 그런 것들이 어, 북한이 그러니까 이 군사적인 이런 뭐 핵을 가지고 통해서만이 이렇게 자기가 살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에서 좀 더 유연하게 바뀔 수 있는 이런 틀을 만들어주지 않고서는 비핵화 협상이 성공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교류 협력을 통해서 일정한 신뢰를 확보하지 못한다면은 비핵화 협상이 굉장히 난항에 봉착할 거라 생각하고.
저는 우리 정부가 제재 문제 또 비핵화 문제 별개 해야 될 일이 있다고 봅니다. 제재와 별개로 비핵화 문제, 그것이 뭐냐, 남북과의 평화적 체계 구축이죠. 그런 과정에서 예를 들면 개성공단이 정말 남북 평화적 구축과 남, 북한의, 북한의 소위 변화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현재 개성공단의 면제, 개성공단이 제재 면제를 받을 수 있는 강력한 국제 캠페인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정부가 모든 것을 제재의 틀 속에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제재와 관계없이 또 국제사회와의 관계없이 남북관계의 관계의 고유한 영역에서 우리 정부가 또 우리 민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를 찾아내는 작업들, 또 국민적인 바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야 된다고 보고요. 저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소위 뭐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의 재개라고 보는데,
그 남북관계 발전과 대북지원과 같은 남북협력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높이기 위해서 특별히 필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또 이 과정에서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같이 좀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민주평통에 거는 기대는 사실은 아까 말씀하신 국민적 공감대 확산하려면 다 여러 가지 기제를 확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적 협약을 하기 위한 사회적 대화에 대한 주도성을 좀 확보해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 드리고요. 평통위원들을 대상으로 한 적어도 뭐 규모의 문제와 관계없이 할 수 있는 좀 별도의 대북지원 기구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협약 이런 거, 사회적 대화를 통한 협약 이런 거, 이게 어, 굉장히 공허하고 그게 실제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느냐, 그렇더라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라도 해놓는 거하고 안 해놓는, 안 하는 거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좀 협약의 수준이 굉장히 낮고 이게 실제로 집행력을 담보하지 못하는 거라도 것이라도, 것이라 해도 논의를 한번 했다는 것 자체, 그리고 아주 낮은 수준에서 만들어 놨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주평통 같은 조직이 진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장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